주사랑교회 Remnant 여러분, 예배의 성공은 모든 것의 성공입니다. 다 같이 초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565장 부르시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박순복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하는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예배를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예배를 축복하시고 사단이 무릎 꿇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주사랑교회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옵소서. 호연이, 예은이, 하준이, 시연이, 병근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애들이 유초등부 예배가 핸드폰에 주사랑교회 모든 올려가 있다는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해주셔서 예배를 볼 수밖에 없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강단 말씀에서 반복하여 유월절을 지키게 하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집도, 가정의 집도, 학교도 전 세계 그 어느 곳에도 완전한 곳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사랑교회가 오직 복음, 참복음, 원색복음을 전달하고 렘넌트들에게 언약을 전달해서 완전하지 못한 모든 곳에 생명의 복음의 빛을 비춰 죽어가는 렘넌트 모든 친구들을 살리라고 우리 주사랑교회 렘넌트들을 축복하신 걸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님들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부모님들이 정말 하늘 위에서 주시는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의 초월을 믿고 위에서 주는 기쁨과 행복, 영적인 힘을 얻어서 아이들을 데리고 예배를 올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이 모든 것을 방해하는 사탄 마귀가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그 가정에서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만 실패시키면 모든 것이 끝나니까 사단은 예배만 가지 못하게 하고 말씀 듣지 못하게 하고 말씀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 이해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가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유인순 집사님 피곤하고 또 여러 가지 지쳐 있지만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 엘리사 엘리에게 줬던 갑절의 영감을 지금 이 예배 자리에다가 유진순 집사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내장까지도 하늘 위에서 주는 영적 힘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예수가 그리스도 오직 복음, 대학 서울대학교에서 어느 교수가 절대 가르쳐주지 않는 하나님 말씀을 전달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사랑교회 목사님, 사모님, 모든 교사들과 엄마와 모든 사람들하고 정말로 기도 포럼, 말씀 포럼, 전도 포럼이 되어서 우리 렘넌트들이 학교의 친구를, 선생님을 누굴 만나도 답이 없고 힘 빠져 있고 외로워하고 귀신에 시달리고 이런 가정이 무너진 모든 친구들이 있다면 복음을 전해서 그 아이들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237 5천 족속 나라에 주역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반복하여 유월절을 지키라는 말씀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은 원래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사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하고 약속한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그래서 죄 가운데 빠지게 되었고, 그러므로 마귀의 자녀가 되어 살 수밖에 없는 신분으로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마귀의 자녀로 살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떠나 있기 때문에 마음이 허전해요. 허전해서 뭔가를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돌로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빌기도 하고, 점집에 가서 점도 보고 굿도 하고 이런 우상을 섬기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병이 찾아와. 마음의 병이 찾아오다 보니까 우리 육신이 다 상하게 돼요. 그래서 육신의 질병이 찾아오게 되고, 육신의 질병이 찾아오면은 불치병이라는 게 걸릴 수도 있어요. 지금 암으로 죽어가는 사람도 많이 생기고, 그런 가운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재앙들이 우리들에게 찾아오게 돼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그렇게 살다가 죽게 돼요. 죽으면은 어디를 가게 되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마귀의 자녀, 우상을 섬기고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죽음이 이렇게 내가 혼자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자녀들한테 계속 대물림이 돼요. 하나님을 모르고 살면은. 그래서 그 대물림이 3, 4대, 3, 4대, 3, 4대 이어가다 보면은 1000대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됨으로써 우리에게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이 이 세상에 오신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셨거든요. 그 여자의 후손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써 하나님을 떠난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참 제사장 되신 분이에요.
아멘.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고 승리하신 분이 참 왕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에 영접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성령으로 내 안에 항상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성령 내주 이러거든요. 성령 내주가 되면은 나의 신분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함으로써 성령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기도하면은 응답해 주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사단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가 내 안에 있어요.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불안해하지 않고 다닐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하나님이 내 안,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 안에 제 이름이 유인순이에요. 유인순 이렇게 하고 기록이 돼요. 그러면서 천국 시민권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내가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살다가 죽으면은 우리는 지옥에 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지옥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천국만 갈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기도의 응답을 누리면서 사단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사용하면서 천사의 도움으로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 복음화의 증인이 되어 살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정에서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가족들에게 전파할 수 있고, 우리 렘넌트들은 학교가 주 삶이잖아요. 학교에 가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마음껏 자랑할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는 세계 복음화, 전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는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주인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요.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참 선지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마귀를 박살내신 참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시며 나의 주인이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예수님을 전하게 해주세요. 아멘. 성경 말씀은 민수기 9장 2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하는 말씀을 가지고 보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체험을 하게 되면은 내 안에 하늘 보좌에서 주시는 영적인 힘이 내 안에 가득하게 채워져요. 참 제사장 되신 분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을 떠난 원죄를 해결해 주셨고, 참 왕 되신 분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승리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옥에 갈 수가 없어요. 천국에만 가요. 그래서 지옥에서 해방되었어요. 왜 성경은 유월절을 자꾸 반복하는가?
성경은 사단의 정체와 인간의 근본 문제, 인간의 근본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죄, 사단 문제, 지옥 문제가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예요. 이것을 해결해 주는 책이에요. 해결하는 그 내용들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이 살다 보면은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데 마귀는 이런 자를 찾아다니면서 삼켜요. 무너뜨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게 만들어 다니거든요. 근데 유월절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 이 문제를 다 끝내버렸어요. 어디에서?
아멘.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이 불안하고 염려, 근심, 두려움 이런 것들을 다 끝내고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 지옥 문제를 다 끝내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고 확신하시고 담대히 우리 렘넌트들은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유월절이라는 뜻은 피 바른 날 이렇게 넘어갔다 그런 뜻이 있어요. 하고 구원받는다. 저기 출애굽기에 보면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이렇게 빠져나오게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그때 10가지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이나 애굽 사람이나 그 장자의 죽음이 맞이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장자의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게 뭐냐면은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은 장자들이 죽음에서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그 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게 바로 유월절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써 그 구원받았다. 그래서 유월절이 하나님의 자녀 이런 의미도 있어요.
과거에 있었던 증거를 우리가 언약으로 붙잡아야 돼요. 과거에 성경에 보면은 좀 전에도 말했듯이 양의 피를 바른 날, 거기에서 죽음에서 해방되잖아요. 그게 바로 유월절. 유월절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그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는데 우리 그 앞에 홍해가 있었어요. 근데 홍해를 가르신 분이 바로 예수님, 아니 하나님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가지고 다니는 지팡이를 그 홍해 물에 딱 댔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물이 싹 갈라져가지고 그 길을 출애굽할 수가 있어요. 건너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그 언약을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광야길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내려줘가지고 광야에서는 어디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없었어요. 근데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우리 먹어야만 살잖아요. 그래서 그 가장 기본적인 거 의식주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광야길을 가다 보면 광야는 나무도 없고 그래요. 그래서 땡볕 아래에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데 구름 기둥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해가지고 해를 가려줘가지고 덥지 않게 광야길을 갈 수 있었고, 저녁에는 불 기둥으로 너무 추워요. 저녁 되면은 추운데 불 기둥으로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신 그 광야길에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이렇게 홍해도 우리는 건널 수 없고, 광야길에서 우리가 먹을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우리에게 주셨고, 광야길에서 춥고 덥고 한 그런 것들을 다 해결해 주셨거든요. 이런 언약들, 그리스도 하나님의 능력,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해결해 주셨고, 이런 광야길에 무사히 통과할 수 있는 인도를, 하나님의 인도를 우리가 그 언약으로 붙들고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언약을 붙잡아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스도가 예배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각인이 돼야 돼요. 나의 생각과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 차서 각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좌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예배 때. 그리고 그리스도가 뿌리 내려지고 나의 체질이 되어서 나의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로 풍성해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을 해야 돼요.
그리고 세상에 살면서 염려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 염려나 근심이나 두려움을 예배 때 나와서 하나님한테 다 맡기고 그리스도께서 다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그 믿음의 예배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다.
아멘.
이것을 매일 확인하시고 매일매일 고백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다 고백할 수 있는 힘은 얻을 수 있는 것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예배에 성공하는 렘넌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보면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하게 보이고 구원받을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근데 십자가의 도가 뭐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이걸 못 믿어요. 아, 그걸 그냥 이야기지 어떻게 그걸 믿을 수가 있냐고, 그 거짓말이라고 그러거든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래서 멸망하는 자에게, 멸망하는 수밖에 없는 자예요. 근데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돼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의 축복이 내 삶이 항상 지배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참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어서 나의 모든 삶을 이끌어가고 지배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고 확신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곡조를 붙여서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게 찬양이거든요. 이 찬양을 통해서 참 감사가 있고 참 평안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한 주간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570장 부르시겠습니다. 주는 나를
주는 나를 기르시니 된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밤
노을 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반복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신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각인되어지고 뿌리내려지고 완전히 체질되어서 그 렘넌트의 모든 삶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서 그리스도가 항상 인도하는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이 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확인하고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함으로 참 감사가 회복되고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줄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헌금하였나이다. 이 헌금한 손길 손길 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빛의 경제가 가득하여 하나님 앞에 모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물질을 헌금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한 주간도 임마누엘 축복 속에서 참 감사가 넘치는 우리 렘넌트들로 축복 내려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렘넌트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주 예배 때 또 만나요. 오직 그리스도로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